오, 나이스. 자, 힘을 써주는. 오, 사이즈 준수하네요. 이 정도면. 자, 오케이. 오케이, 왔습니다. 나이스. 네, 안녕하세요. BIGONE입니다. 자, 오늘은 낚시를 하러 주말에 간만에 나왔는데요. 제가 지금 여기 온 곳은 백곡저수지입니다. 자, 진천에 있는 백곡저수지 참 되게 오랜만에 왔는데요. 야, 수위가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올라갔네요. 지금 이제 도착한 시간이 8시 20분 정도 됐습니다. 지금 이 안개가 굉장히 많이 꼈어요. 네, 그래서 지금 앞에 시야가 좀 그렇게 좀 잘 좋지 못하네요. 바람도 살짝 불고, 여기 이제 앞쪽에서 일단 먼저 한번 낚시를 해볼게요. spinnerbait로 일단은 먼저 탐색을 좀 연안 쪽으로 해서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수위가 많이 올라갔네요. spinnerbait가 지금 폴링이 계속되네요. 네. 자, 지금 이게 생각보다 수위가 지금 많이 올라서 약간 장화는 뭐 무조건 필수로 좀 있어야 될 것 같고요. 아, 백곡지는 진짜 되게 오랜만에 왔거든요. 백곡지는 얼마 전까지 굉장히 좀 수위가 많이 낮았었는데 이제 추석 전후로 해가지고 이제 비도 좀 자주 왔었죠. 네. 그래서 그런지 수위가 좀 굉장히 높아졌네요. 자, 지금 물 온도도, 수온도 지금 찹니다. 수온이 굉장히 이제 낮아요. 지금 이렇게 갑자기 수위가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 배스들이 충분히 이 수온이나 수위에 좀 적응을 하는지 모르겠는데, 적응을 했다라고 하면은 그래도 좀 반응을 좀 해주지 않을까 싶은데, 해가 지금 사실 시간상으로는 해가 완전히 떴을 시간인데 지금 안개가 껴 있어서 지금 전체적으로 좀 그래도 많이 좀 어둡거든요. 살짝 물색이나 지금 이런 거는 굉장히 맑아요. 자, 지금은 프리 리그로 교체를 했고요. 대신 조금 이제 sinker를 살짝 가볍게 4분의 1온스 정도로 좀 낮춰서 sinker를 좀 가볍게 지금 써서 폴링이 굉장히 오랫동안 지금, 예, 폴링을 주고 있어요. 이제 수초를 이제 건드리면서 운용을 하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, 지금은. 저 앞쪽이 생각보다 수심이 좀 나오네요. 살짝 좀 물골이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. 오케이, 왔습니다.
오케이, 나이스. 오케이. 오. 야, 힘을 좀 쓰는데. 오, 좋습니다. 오, 오, 나이스. 자, 힘을 써주는. 오, 사이즈 준수하네요. 이 정도면. 자, 좋습니다. 백꼭지. 우후, 나이스. 자, 백꼭지. 자, 사이즈 뭐 괜찮죠? 한 3자 중반 정도 되는. 때깔도 좋고 힘도 아주 좋은 녀석이네요. 자, 백꼭지 첫 배스 좋습니다. 자, 지금은 조금 더 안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근데 이제 수위가 이제 많이 높아져서 조금 캐스팅을 할 만한 이런 발판이 잘 안 나오네요. 지금 여기 주변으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. 야, 그래도 경사가 좀 있는데, 그래도 조금 캐스팅을 할 만한 자리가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. 자, 지금 전체적으로 수위가 굉장히 높아져서, 아, 물도 굉장히 지금 맑고, 야, 수심도 생각보다 깊네요 지금. 주변에 보팅이나 벨리를 타시는 분들이 꽤 많으시네요 지금. 지금 이제 오전 9시 좀 넘었는데 안개가 이제 완전히 다 그쳤고요. 해도 지금 이제 완전히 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. 자, 지금은 뭐 피딩이나 이런 것들이 전혀 보이지가 않아요. 그래서 약간 그 저쪽 골창 상류 쪽에서 골창 조금 더 안으로 들어왔고요. 그리고 이제 지금 이렇게 이제 해가 뜬 상황에서는 좀 이렇게 그늘이나 약간 이런 이제 장애물이 있는 이런 곳이 좋거든요. 다운샷으로 세팅을 했습니다.
지금 이제 물이 물색이 엄청 맑아요. 네. 물색이 엄청 맑고 뭐 녹조나 이런 거는 뭐 전혀 1도 없습니다. 네. 자, 지금은 뭐 이렇게 멀리 던질 필요 없고요. 네. 오히려 이렇게 그늘진 곳 이런 앞쪽에 은신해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. 오케이, 왔습니다. 오케이, 나이스. 오, 야, 힘을 좀 쓰는데. 나이스. 오케이. 오, 야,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은데 그래도 야, 준수하네요. 이 정도면. 오, 나이스. 아, 우후. 자, 다운 샷에 한 마리 나와줍니다. 자, 사이즈가 준수합니다. 이 정도면. 오, 약간 배도 조금 살이 좀 쪘고요. 빵빵하네요. 자, 때깔이 너무 이쁩니다. 자, 다운 샷에 나와준, 자, 배꼭지 두 번째. 아, 좋습니다. 여기는 지금 이제 사정교, 저게 이제 사정교 근처인데, 자, 이쪽에 혹시 좀 캐스팅을 할 만한 곳이 있나 한번 와봤는데, 아, 지금 수위가 발판이 안 나옵니다, 지금. 네. 아, 지금 굉장히 좀 포인트나 요런데 지금 좋아 보이기는 하는데, 아하, 조금 지금 캐스팅이나 이런 게 조금 쉽지가 않아요. 네. 자, 저쪽에 뭐 펀칭이나 이런 커버를 좀 쑤셔 보면 나올 것 같긴 한데, 지금 너무 지금 수위가 좀 많이 올라서 쉽지가 않네요. 자, 그러면 포인트를 좀 하류 쪽으로 좀 옮겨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 이제 여기가 출렁다리인데 전반적으로 캐스팅을 할 만한 이런 발판이 잘 나오질 않네요. 자, 이쪽 주변에서 좀 해보고, 네.
자, 이쪽 주변에서 다운 샷으로 일단 좀 해보겠습니다. 자, 지금은 수위가 전체적으로 높기 때문에 좀 보팅을 해야 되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드네요. 지금 워킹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장소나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좀 상황이 쉽지가 않네요. 지금 저기 취수탑 옆에 그 석축 같은 경우에도 수위가 너무 높고 그래서 잘못하면 좀 위험합니다. 예. 그래서 좀 워킹을 하는데 좀 쉽지 않은 그런 상황이네요. 자, 이쪽에서 조금 낚시를 해보고요. 예. 그래서 이제 지금 12시 정도 조금 이제 됐는데, 낚시를 더 할지 아니면 이쯤에서 접을지, 요거는 조금 낚시를 여기서 살짝 해보고 좀 판단을 내려야 될 것 같아요. 자, 지금 입질이 들어왔는데, 자, 오케이, 오케이, 왔습니다. 나이스. 오, 야, 뭐지 이거? 사이즈가 좀 되나? 야, 힘을 쓰는데? 오케이. 오, 야, 뭐야 이거 걸렸나? 와, 씨. 아, 지금 여기 밑에 나무가지가 있는데 지금 걸린 것 같아요. 아, 야, 이거 아직 달려 있는데 이거 분명히. 아, 야, 결국에는 끊어졌네. 지금 입질 들어와서 챔질을 했는데, 챔질해서 끌고 오는 과정에서 이 밑에 지금 나무가지가 이게 지금 잠겨 있는 것 같아요. 이 바닥에. 아, 아쉽네요. 자, 그럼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백곡지 굉장히 오랜만에 온 그런 필드인데요. 일단 경치는 너무 좋아요. 근데 경치만 좋아요. 지금 수위가 너무 높아요. 수위가 너무 높아서 워킹 구간이라든지 이런 곳이 지금 나오질 않습니다. 지금 여기 출렁다리 앞에 이쪽인데도 던질 수 있을 만한 곳이 없어요. 그 건성교 주변 거기도 펜스가 다 쳐져 있어서 수위는 높고, 그래서 캐스팅 하기가 좀 힘든 상황이고, 그 손맛을 좀 봤었던 데가 그 대성사 주변인데 사실 거기도 캐스팅이 쉽지가 않아요. 그래서 이제 뭐 백곡지를 혹시 이제 오시려는 분이 계시면 워킹보다는 boating을 하시는 거를 좀 추천을 좀 드리고, 그리고 아까 권선교 지나서 그 사정교도 아까 갔었는데 사정교 같은 경우에도 역시나 지금 뭐 수몰나무라든지 그 다음에 그 육초나 이런 부분들이 완전히 다 잠겨 있어서 워킹 구간이 전혀 지금 나오지가 않습니다. 뭐 주변 angler분들 뭐 조황이 어떠냐고 한번 물어봤는데 그 사정교 주변은 그래도 좀 뭐 반응이 좀 괜찮다 뭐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. 네, 그래서 뭐 백곡지 오시려는 분들이 계시면 boating을 통해서 뭐 사정교라든지 직파정 뭐 이쪽 주변으로 해서 하시면 그래도 조금 뭐 손맛은 좀 많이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듭니다. 자, 일단 뭐 수위도 굉장히 높고 물색도 맑고 해서 좀 뭐 워킹으로는 좀 많이 힘든 오늘 그런 낚시였고요. 일단 뭐 그래도 뭐 꽝을 안 치고 한 두 마리 정도 낚고, 그 다음에 저 출렁다리 앞쪽 저쪽에서 이제 입질도 한 두세 번 받았는데 그래도 어려운 상황에서 손맛을 보고 그래도 짧지만 재밌게 낚시하고 가는 것 같아요. 자, 뭐 다음에 이제 또 다른 필드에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BIGONE이었습니다.